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약물 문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흔히 처방받게 되는 수면제로 인해서 꽤 많은 문제가 있기도 했습니다. 마약 문제도 심각하지만 마약하는 사람들이 수면제도 또 그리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그럼 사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을 때 의사가 잠이 안 올 거라며 수면제를 같이 처방해 주었습니다. 의사가 처방해 주니 복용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삼 년간 복용했습니다. 도중에 세 개월가량 중단한 적이 있지만 현재는 복용한 지 오, 육 년이 되어갑니다. 현재 복용 중인 수면제는 졸피뎀과 졸민정입니다. 이제는 한 알로는 약이 듣지 않아서 혼합해서 먹기도 하고 리보트릴 같은 안정제를 거의 여덟 알씩 먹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도저히 수면제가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신경이 예민한 날이나 걱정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거의 실신 직전으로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잡니다. 먹지 않으면 불안하고요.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받은 날에는 수면제를 먹고 실신하듯 잠들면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그래서 더 놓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신과 상담과 심리상담을 받아봤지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우울증 약을 함께 복용하며 산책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겨우 견디고는 있지만 도저히 수면제를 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도와주세요.
생각보다 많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복용하고 있는 약물을 보면 소개한 것만 세 가지입니다. 다이어트 약, 수면제, 우울증 약이 모두 믹스가 된 상태입니다. 약물의 기능에 맞춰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약을 썼겠지만 그 기능들이 정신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입니다. 이 약들이 정신에 남기는 흔적은 해부학적으로 남지 않기 때문에 더 방법이 없는 상황에 빠져들게 됩니다. 복용 중인 약물을 살펴봅시다. 디에타민, 졸민, 졸피뎀, 리보트릴입니다. 이 약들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 다이어트 약인 디에타민은 각성작용을 합니다. 일종의 흥분 상태를 일으키죠. 디에타민의 부작용으로 흥분이 있습니다. 반면 수면제는 자아를 억제합니다. 디에타민의 각성작용과 수면제의 억제작용이 상반됩니다. 이런 상반된 작용이 겹쳐지면 중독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약 중에서도 이렇게 섞어 쓰는 약은 중독성이 높다고도 그럽니다. 약물이 들어가면서 신체에 영향력을 줍니다. 처음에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신체의 항상성에 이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중독 문제는 심리 문제가 아니라 신체 문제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질문자분이 실신 직전까지 먹어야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것은 약물로 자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약이 들어가면서 정신에서 자해와 같은 메커니즘을 일으켜야 할 정도로 초자아의 검열이 세졌다는 겁니다. 신경증이 그렇게 유지됩니다. 물질 중독에 빠지는 것은 약물을 통해 현재 상태를 조절하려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정신작용에 관계하는 약이 들어오면 자아는 방어하려고 합니다.
그 방어로 인해 다양한 이상 행동이 초래됩니다. 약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약을 끊고 고통을 견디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마약 중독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헤로인 중독 상태가 되면 날록손 같은 주사로 호흡 중추를 살려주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면제도 억제제지만 헤로인도 같은 억제 계열입니다. 향정신성 약물 역시 벗어나기 위해서는 고통을 반드시 견뎌야 합니다. 정신과 약 복용하다가 끊으려는 분들이 자꾸 실패하는 것도 몸이 너무 아파서 그렇습니다. 의식적 괴로움을 지속적으로 견디기 힘드니까요. 신경증 문제로 잠이 오지 않는 것과 약물이 들어가서 잠이 오지 않는 것으로 불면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약물이 들어가서 발생하는 불면은 빨리 해결되지 않습니다. 정신작용은 엄격합니다. 원인이 없다면 결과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약으로 인한 작용이 정신에 축적되어 있다면 원인은 계속 작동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따라서 쉽게 진정될 수가 없습니다. 수면제와 같은 억제 계열 약물을 복용하고 블랙아웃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아에 약이 들어가 있는 동안 초자아의 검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약효가 떨어지면 다시 더 강한 검열을 받게 됩니다. 검열받지 않았던 그때 기억이 사라지는 것이 블랙아웃입니다. 초자아가 검열받지 않던 그때의 기억을 지워버리는 겁니다. 꿈 기억이 사라지는 것과 같은 기전입니다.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성적으로 흥분해서 아무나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술도 과음하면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얼마 전 마약 수사를 주제로 한 커넥션이라는 드라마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묘사가 되었죠. 신경증 전략이 약으로 기능하면 그 사람은 주변과 관계를 끊고 혼자서 고립된 상태에서 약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 대인관계를 안 해도 될 만큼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을 철회합니다. 신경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약을 먹고 진정되는 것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약을 먹고 얌전해진 결과가 증상입니다. 약물로 일으켜주는 신경증은 중독입니다. 프로이트의 치료 기록에서도 모르핀 중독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물질 중독에 정신분석이 기능할 수 있다는 점은 리비도 이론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당해야 하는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중독 상태에서는 심리상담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의식적인 내용을 다루는 상담에서 심리적인 문제를 다루게 되지만 문제는 신체에서 촉발되니까요. 어떤 방식을 취하든지 단약 시에 발생하는 고통은 우리 정신을 복구하기 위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자가치유작용입니다. 저도 이전에 그런 문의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약물을 오랫동안 복용하면서도 잠을 잘 수 없다는 분이 저에게 제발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상황을 듣고 당장 잠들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말 이외에는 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경우에는 정신작용을 다루는 과정을 거치는 것을 바라지 않았고 당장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만을 요구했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정신질환의 치료약에 대해서 단 한 번에 모두 나을 수 있는 약이 있다면 찬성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축적된 것들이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다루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고통이 동반될 수밖에는 없을 겁니다. 실망스러운 내용이 되겠지만 약에 의존해서 지낸 만큼의 대가를 정신에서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삶의 문제를 다룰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 과정을 거치면서 단약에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힘들겠지만 본인의 활동성을 살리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활동성을 살리지 않는다면 더 큰 고통을 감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